안되네. 아, 뭐야. 일단 맞았어요. 너무 빠른데? Oh my god. 잠깐만, 나 쿨 왜 이래? 2000 할 때네? 몇 번을 쓰는 거야? 헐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GD 세팅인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, 쿨타임 감소가 몇 갠데 지금. 차라리 룸버스를 끼는 게 나으려나? 가서 한번 좀 봐볼까? <laughs> 어우, 갑자기 8등이 되어버린나? <laughs> 갑자기 8등이 되어버린나? <laughs> 뭐지? 갑자기 8등으로 뛰어버렸는데? 룸버스가 더 나으려나? 아, 떨어지네. 그렇네. 여긴 좀 오르는데?
떨어지게 생겼어.
자, 17만 7천, 17만 7천. 이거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저거 공격했어야 되는데 계속 참았네요. 나이스. 와, 뭐지? 우와! <laughs> 일그러기 컷을 내버렸는데 그냥? 아이씨. 벌써 25%.
어디서 스킬을 써. 끝났다. 라덴 두 번 돌릴 수 있어요. 톡톡까지. 뭐하니? 시스템 정지. 솔저 호너 necklace. 몇 개 썼지? 헐. <laughs> 6000개. 6000. <laughs> 아, 파죽성 한 번에, 파죽성 한 번에 6000개. Flex 해버렸다. 네, flex 해버렸습니다. 네, 끝장났네요. 네. 와, 뭐 한 판 돌 때마다 <laughs> 무큐 어디가 자꾸 <laughs> 버그 걸렸어. <laughs> 이거 버그야. 무큐가 어떻게 한 판에 1000개씩 사라져. 어! <laughs> 히킹 항아리 미쳤구요. 히킹 하! 이게 뭐더라? 아니 <laughs> 옵션 <laughs> 히킹이라고. 킹 아니라고요. <laughs> 히킹이라고요. 히킹. 어? 아니 저기요, 잠깐만요. 이런 씨. 아, 이 형님들밖에 없어? 불꽃 레이븐 다 돌렸고요. 빨리 변하란 말이야. 야! 아, 스택 다 쌓아놨는데. 아, 소스컨 그런 거 안 한 건 안 하지.
소울스커는 그런 거 아랑곳 안 하지. 그저 잡아 팰 뿐. 그저 잡아 팰 뿐. 아, 가부! 나의 마지막 희망. 나이스! 아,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데. <laughs> 나이스 일단. 아. 아. 제발, 제발, 제발. 어? <laughs> 아, 진짜. 야, 그냥 킹 아니라고. 뭔데? 19만. 과연 오늘은 몇 장을 쓸까? 몇 개를 쓸까? 정말 무섭다. 잠깐만, 잠깐만. 바꿔주고. 오늘은 나. 와우! 아하. 와, 진짜. 몇이야? 와, 다 40 넘어. 자, 19만이었어요. 19만. 6700개. 아, 이거 게임이 이상한데. 아니 뭔가 잘못됐는데 이건. 아, 다른 거 나왔네. 태어나는 자연의 삶. 뭐야? 야, 킹인데 <laughs> 내가 낀 거보다 낮게 나오면 어떡해. 야, <laughs> 19 뭐야? 와. <laughs> 아, 진짜 게임 너무 재밌고 <laughs> 킹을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. 진짜 이거 킹을 갈 필요가 없어요. 이거 그냥 여러분들 마스터까지만 가세요. 마스터가 진짜 많이 오르니까 마스터부터 이제 50레벨 이상 장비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지어지니까, 예, 마스터까지만. <laughs> 야, 제발. <laughs> 이것이 나의 길? <laughs> 볼 때마다 앞자리가 달라져 있어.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볼 때마다 앞자리가 달라.
나랑 좀 놀고 갔다.
하트, 하트, 하트를 어떻게 그린 거야? 아주 좋고요. 한 번 더 갑니다. 여기서 진짜 결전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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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, 딱, 딱, 좋아요. 와, 개멋있겠다. 아, 안 나왔어요. 아하. 아, 탄속에, 아, 너무, 해주나? 보여주나? 보여주나? 나이스! 보여주네. 보여주네. 하루에 3번? 공짜로? 홀리. 나이스. 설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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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이것이 킹? 이것이 킹? 이것이 킹? 이것이 킹스로드? 연속 2번? 연속 2번? Oh my god. Oh my god. 뭐야? 뭐 버그야? 명진이 형 환불 안 돼요 이거. <laughs> 어? 좋아요. 제발, 제발, 제발. 그렇지! 한 번은 나온다 그래도. 이걸 좋아해야 되냐? 진짜 개인적으로? 지금 몇 피로도로 썼는데? 어? 야, 진짜 좋은 거 주자. 기다린다잉. 우리 좋은 거 주자 진짜.
뭐냐? 뭐가 나 세게 때렸는데. 너냐? 나 때린 게? 뭐야? 4개? 일단 <laughs> 이건 근데 좀 생각 야, 19만 개 있었다고. <laughs> 야, 45,000개 어디 갔어? 다시 아칸 가고 <laughs> 갈까? 다시 아칸으로 갈까?
저는 기다리고 있어요.
진짜 머리 어질어질하네 진짜.